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예.
저는 이제 그 살고 있는 예산에 살고 있지만 태양광을 준비하고 있어요. 이제 나이도 많이 먹고 은퇴하고 좀 여생을 편안하게 살려고 해서 이제 하려고 보니까 그 거리 제한 때문에 우리 집은 우리 집뿐이고 주변에 집이 없는데도 거리 제한 때문에 그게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떻게 돼 있어요? 어떻게 되는데 거리 제한이?
예. 예?
거리 제한이 어떻게 돼 있어요? 현재 규정이?
집에서 100m가 떨어진다 된다는 말이 있어요.
주택에서 어떤 주택이든지.
주택에서. 예.
예, 근데 지금
근데 우리는 바로 집 앞에 너무 반짝하게 좋은 편 있는데 이게 태양광은 DC로 발전하고 AC로 전송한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일체 그 전자파라든가 피해가 없는데 예, 이게 과도한 거리 제한이 있어서 이게 엄청난 저희로서는 재산 피해와 행복감 피해가 될 수 있다는 걸 권해드리고 싶고요.
예, 예.
그래서
주택 옆에 부지가 얼마나 되는데?
중순 전체가 1300평인데 집 빼고 한 7, 800평 될 거예요. 뒤에도 좀 있고.
근데 왜 그 거리 제한이 그 전파 때문에 이런 거다고 그래요? 그렇지만도 아닐 텐데 저게 반사 이런 것도 좀
반사가 안 됩니다. 이건 왜냐면 흡수율 판이기 때문에 반사가 안 돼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다 태양광 재질마다 뭐 상황마다 지역 토지 여건이나 이런 거 다 틀릴 텐데 그 민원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민원 좀.
민원 때문에 그런데 이게 전 세계에 우리나라만 거리 제한이 있거든요. 우리나라만. 이게 거리 제한이 있을 제한이 필요가 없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게 계속 이러고 손 내미니까 그 거리 제한을 만드는 것 같아요. 이거는 나라 차원에서 그래서 군의원님들이나 도시계획 팀장님하고도 상담을 해봤어요. 근데
근데 어디 법에 돼 있대요? 조례로 돼 있대요?
조례로.
예산군?
네.
예.
그래요?
네.
도시계획적이고.
조례로 됐기 때문에 이건 법을 바꿀 수도 있는 건데 법이 아니라 그래서 몇 번 건의.
그 조례 만든 지가 한 1년 반 됐을 거예요. 그 공무원들이 만든 게.
예, 예,
예.
그때 왜 취지가 입법 취지가 뭐였죠?
그 지금 말씀하신 그런 그 민원 때문에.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 시군의 민원이 가장 큰 게 뭐 두 가지 있었거든요. 축사하고 하나는 태양광. 그래서 그때 당시 이제 거리제한 같은 거 도시계획서가 그런 상황이었죠.
일단은 저희가 이거는요, 조례법이라고 하더라도 우리 2년이 경과돼야 다시 조사를 해서 조례 변경을 할 수는 있는데 아직 2년이 안 됐어요.
네, 그래서 지금
예, 그래서 좀 기다려 보셔야 돼요.
근데 이제 우리 사장님은 그런데 제가 어느 마을에도 갔는데 제가 응봉인가 어디 갔는데 거기는 이제 이 마을에서 떨어진 지역에 어떤 업자가 땅을 사서 태양광을 대규모로 설치하려고 하는데 마을에서 그게 어디지? 고덕인가 오추리 뭐 거기는 마을이 결사반대라던데요.
오출이에 예,
근데 이제 이게 이래요. 이제 태양광이라는 문제가 자, 이재명 정부도 그렇긴 하지만 어떤 정부가 들어오든 보수 정부가 들어오든 어쨌든 재생에너지를 상당 부분 가는 것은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탄소 문제 때문에.
네.
그런데 재생에너지를 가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지금 이해관계 충돌은 또 발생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태양광을 지금 뭐 이재명 정부에서 확대한다고 그러고 다 하는데 그 태양광을 확대해야 되겠다는 민원, 확대하면 안 된다는 주민도 민원이 굉장히 상충해요.
음,
그런데 실제 현장에서는 태양광 확대에 대한 반대면이 훨씬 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주 지금 700평 정도의 본인의 땅에 그냥 이렇게 태양을 설치하시려고 하지만 태양광을 지금 설치하는 상당수들은 뭐 수천 평을 가지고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실제적으로 충돌하는데 이거를 어떤 지형, 어떤 상황만 가지고 하기는 쉽지 않아요.
음, 음, 음,
앞으로 제가 볼 땐 요것과는 좀 다른 얘기지만 태양광 등이 설치되는 것이 의무화되고 하는 지역이 생겨졌어요. 일정 평형 이상의 주차장이나 뭐나 공공시설은 태양광을 설치하도록 지난 정부 20몇 년인가 1년인가 2년에 법이 바뀌어놨어요. 저희가.
11월 28일 날.
그게 해가지고 그래서 그 시행돼요. 사람들은 이제 지금 업자들은 태양광 설치업자들은 그거에 주목하고 있더라고요.
음,
그게 설치가, 그게 법이 통과되면 지금 아까 말처럼 토지나 야산이나 마을 주변에서는 태양광에 대해서 굉장히 어렵다고 봐요.
음.
주민 민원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주차장, 대형 공용 주차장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법에서 일정 정도 주차장 면적을 몇면 이상 확보를 하려면 태양광 설치하도록 돼 있어요. 그런 쪽으로 태양광 업자들은 지금 포커싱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민원을 제의할 사람이 없거든요. 우리 집뿐이 없어서.
아니 이제 그게 예, 이제
그래서 이제 보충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우리 집만이라도 내 집 앞에 그 해결해야
그런 건 안 돼요. 그거는 안 돼요. 그거는 그러면은 아니 모든 건 이제 이 규칙에 의한 성질이잖아요.
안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규칙의 성질이기 때문에 주택이 있는데 주택 옆에 거기를 예외로 하려면 그건 인허가를 할 수가 없어요. 그건 환경 그거는 이제 감사 대상이 되기 때문에 어떤 조례나 이런 것들 이게 이제 자택 옆에도 뭐 주택과 상관없이 태양광 설치했다라고 조례나 뭐 이런 것들 그런 민원이 폭증해서 조례를 개정할 수밖에 없다. 이 상황이 되지 않으면 하나만 규칙을 조례나 법에 위반되는 것은 특별히 이제 해주는 것은 공무원이 못해요. 그거는 인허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감사가 돼요. 그래서 그게 안 되고 오히려 뭐 만약에 태양광을 하시려면
그래서 이거 중앙부처에서 좀 해결해 주십사 의원님을 뵙고 싶었던 거예요.
아니, 중앙부처라는 것은 그건 좀 틀리죠. 왜냐하면 저도 이제 그 법을 만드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지역의 현안을 두고 있잖아요. 지역에 우리가 뿌리를 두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역에서 지역에 맞게 뭔가 조례를 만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조례를 지금 예산군에서 조례를 만들어서 주택 700m, 100m 이격거리에서는 태양광 설치 없다 해놨는데 그걸 제가 중앙에서 아, 그 예산군 조례가 틀렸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다른 사람한테 제가 굉장한 여론에 시달려요. 우리 중앙스튜디오 사장님의 박 사장님의 민원이 있지만 더 많은 민원은 태양광을 규제해야 된다기 때문에 제가 국회의원이 이걸 아이고 한 군만을 위해서 이걸 좀 국회에서 풀자 아니면 또 해남이 풀었기 때문에 예산에 풀자 하는 것은 굉장히 맞지 않고 예산에 뭐 그런 태양광을 설치해야 된다는 해줘야 된다는 민원이 훨씬 더 많을 때 그때 조례가 개정이 돼요. 그게 저희들로서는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상대 민원이 있을 때는 그거를 저희가 마음대로 할 수 없어요.
근데 옳지 않은 민원을 갖다가 받아들일 필요가 있을까요?
근데 이제 옳지 않다는 것을 지금 판정을 아직 안 하는 거죠. 사람들은 주택 옆에 태양광 설치가 아직도 바람직하지 않다.
그 반대하는 이유가 들어보면 그냥 아무런 이유가 없는데 내가 태양광 한 사람을 들었어요. 그분도 이제 군에 다니다가 이제 태양광 하셨는데 아무런 이유도 없는데 태양광 설치한다니까 길을 못 가게 경운기 트랙터를 길에 막고 못하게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
자, 제가 피해 얘기해요.
그거는 불합리한 거거든요.
태양광이 임야나 전답 등에 설치될 때 태양광의 여러 가지 그 사후 관리에 있어서 주변 지역에 피해가 가요. 어디 토사가 흘러내리기도 하고, 태양광 설치 지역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무슨 부산물이나 이런 것들이 주변 놈들을 오염도 시킨다고 그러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제가 가보니까 거기는 자기 땅이고 아무런 피해가 옆집 주질 않았어요.
근데
않는 땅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 상황만 그렇지 저 많은 상황에서 태양광에 대해서 많은 논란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요.
저도 이제 그런 걸 많이 접해봤잖아요.
태양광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해야 된다.
걱정 주셔야 돼.
그러니까 탈탄소를 위해서는 태양광도 해야 된다는데 지금 태양광의 확대에 대해서 많은 주민들이나 이런 이해가 상충한다. 이게 우리의 정확한 그냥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시각이에요.
근데 이제 국회의원으로서는 옳고 그름을 판단해서 옳은 길로 가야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저도 지금 그렇게 판단하고 있다니까요. 태양광 설치에서는 상당한 이해가 상충하고 있다. 서로 충돌하고 있다. 그래서 이것을 제가 일방적으로 어떤 쪽에서 태양광을 좀 규제를 완화하자라고 저는 주장하진 못해요. 제가 지금은 이제
그러니까 의원님이 제 생각에는 어떤 게 옳은가를 판단해서 옳은 길로 제가 잘못됐으면 그쪽으로 가야 되고.
아까 그랬잖아요. 지금 법에서는 뭘 했냐?
예.
그런 임야나 이런 데로 농토 지역으로 태양광을 확장하기보다 공공시설, 그러니까 일정 정도 개발을 해서 주차장을 만들거나, 주차장 같은 건 이미 개발을 해야 되잖아요. 그 지상 부분을 면적이 큰 주차장, 뭐 300, 100면이든 뭐 걔네 기준이 지금 기억 안 나는데 일정 규모 이상의 그런 주차장 등에 확보할 때는 태양광을 설치해서 재생에너지를 확대할 필요가 있다. 요게 법의 취지에서 그거는 지금 풀어놨다니까요. 의무화 시켜놨다니까요. 근데 지금 농토 지역에 대해서는 아직도 여러 가지 이해가 상충하고 있다. 그래서 저도 그런 부분에서는 아직 판단을 유보하고 있어요.
근데 내 개인 땅인데 국가에서 막아버리니까.
아니, 그건 틀리죠. 그건 틀리죠. 그러면 보세요. 많은 우리가 도시계획이나 국토계획을 하는데 내가 그 전답을 가지고 있는데 내 이 전답에다가 집을 짓거나 뭐 별장을 짓거나 아니면 펜션을 줘서 개발하려고 하는데 그것이 국가가 전체 볼 때 그 지역에 펜션 개발하는 게 맞지 않다? 주택 개발하는 게 맞지 않다면 규제를 하고 있잖아요. 산림으로 보존한다든지 뭘 보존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국토계획, 도시계획에서 보존하고 우리 또 농촌도 농어촌 계획에서 예전엔 농어촌 같은 데 뭐 조금 이상하게 뭐 그 뭐도 개발하고 뭐도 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올해부터 농어촌 계획을 쫙 해서 농어촌도 그 zoning이라 해서 이런 지역은 좀 주거 지역으로 하고 이런 지역은 뭐 축사를 좀 집중시키든 이런 식으로 zoning을 지금 시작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계획 개발해야 되기 때문에 내 땅이다 내가 왜 못하냐는 건 맞지 않아요. 그거는 그러니까 지금 조금 답답하시더라도 지금 상황은 땅이 있더라도 주택이 있어서 적절하지 않다 이렇게 보고 주택이 또 없다 하더라도 다 지금 태양광 인허가를 해주는 게 아니에요. 거리 제한만이 아니라 많은 여러 가지 상황을 봐서 인허가 이게 이제 우리가 인가나 허가를 할 때는 요건이 맞다 하더라도 전체 예산군의 정책이 이런 게 바람직하다 하지 않다 할 때 그 방향에 따라서 인허가를 제한하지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이렇게 어려우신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서류 인사드리고 제가 여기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산군 장애인연합회든 지체연합회든 모든 기관은
앉으세요. 앉아서 편하시게 이거 넘어가지 않으신 게.
그 비장애인 있죠. 비장애인들이 장애인을 팔아가지고 자기들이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
네. 예.
우리 어려운 사람을 위주로 운행을 해야 되는데 운영을 해야 되는데 이 예산군 장애인연합회나 비장애인연합회나 뒤에서 이 자기들이 이렇게 생각대로 운행을 되고 있습니다. 그것도 뭐 특히
뭘 운영하는 데서 그렇죠? 택시?
장애인 연합회라든가 지체협회 등 운영하는 데 있어서 앞에 있는 회장들은 장애인들 뒤에서 있는 부족 기관들이 전부 비장애인들이 모든 업무를 관장하고 있습니다.
예. 예.
특히 장애우 기관장 비장애인들을 배제하고 진정한 복지는 장애인들에게 그 센터 작업을 운영하는 것도 상당히 비장애인들이 자기들 복지를 하는 것이지 우리 어려운 사람 복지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진정한 복지라는 것은 그 장애인들이 우리 와서 일하는 거 미비한 부분을 싹 없애고 어려운 사람한테 10만 원씩 주면 한 사람이면 200만 원 타면 20만 원, 20명이 복지가 되는 거 아닙니까?
음.
맛있는 거면. 아, 그렇죠? 진정 장애인을 위한다면 진정한 복지는 우리 어려운 사람한테 지급되는 게 진정한 복지다.
음.
저 같은 경우는 5만 원을 타고 있습니다. 한 달에. 그러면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 2, 300만 원씩 전부 뜬 방도 다 우리 장애 복지예산으로 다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거 없애야 돼요.
음. 음.
예, 예, 예.
그리고 여기서 말씀드린 장애 복지는 진정한 복지는 우리 장애우들한테 결정권을 줘야 돼요.
끝나고 잠깐 드릴게요. 예, 예, 예.
니들이 알아서 먹고 살다 니들이 이만큼에서 살아라는 결정권을 줘야지. 비장애인들을 앞세워가지고 그 사람들에 의해서 다 결정권을 우리한테 주어지면 안 되죠. 예? 그리고 특히 교통약자 그 교통 편의시설은 등록 장애인 서울 같은 데도 의사진단 중증 장애인들에게만 사용하는 권한을 줘야지. 우리는 65세 이상 그 정상인들을 또 전부 사용해가지고 내가 이 회장한테도 이거는 우리 어려운 우리 등록 장애인들이 필요한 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고쳐줘라 했는데 그걸 안 고치고 이 사람도 다 노인 먹어. 그럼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 팔다리가 멀쩡하고 나이 먹었다는 이유로 장애인 이 차 타는 거를 부러워해가지고 우리 장애인 그 어거지를 써가지고 같이 이렇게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급해가지고 이렇게 타고 가려면 1시간, 2시간 기다려도 할 수 없어 택시를 불러 타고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 근데 많이 이게 한다면 사람이라는 거는 한도 끝도 없어요. 조그만 데에서도 꼭 필요한 사람이 사용할 수 있는 제도가 필요한 것이지 우리 차가 다 이상 사용해도 불편하지 않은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제가 요구하는 것은 이 진정한 복지나 이 교통약자로는 우리 등록 장애인들 어려운 사람 위주로 이 노인네들도 의사 진단하고 이 휠체어를 타는 진정한 그 사람들만 이용할 수 있는 제도를 만들어야 되고, 그거를 운영하면서 우리 어려운 사람이 그 필요한 상황에서 운영해야지, 그 운영기관 예산 장애인연합회 하나 우리 장애인 회장을 내세우고 뒤에서는 다 멀쩡한 사람이 다 합쳐가지고 그 사람 권력으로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안 돼가지고 우리는 가도 들은 채도 않고 우리 의견을 제시해도 들은 채도 안 해요. 그냥 지들 하고 싶은 대로. 그 미비한 부분을 정말 붕괴하고 있습니다.
아까 우리 명도한 우리 부사장님께서 하신 얘기는 이런 얘기죠.
네.
이제 예를 들면 장애인 콜택시, 장애인 택시 등을 이용하는데 등록 장애인들 등이 이용을 하려고 하더라도 65 이상 어르신 인구들이 이 장애인 택시 이용 등을 하는 것을 규제를 계속 완화해 가지고 그분들도 사용하도록 길을 터주니까 실질적으로 등록 장애인들이 필요할 때 쓰려고 하더라도 쓸 수가 없다.
네. 예. 네. 예. 예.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명확한 규정이 필요하다.
네.
그런 얘기가 그게 한 축이고, 또 하나는 장애인 단체 등에
네. 네.
장애인 회장을 장애인 회장을 앞세워서 뒤에서는 실질적으로 사무부거나 어떤 뭐 그 사무처의 어떤 고정 월급을 갖고 있는 받는 그런 직원들 등은 비장애인들이 장애인을 이용해서 수령해 나가고 실질적으로 장애인 혜택 등이 그로 인해서 실질적인 장애인들한테는 혜택이 줄어든다.
비장애인. 네. 네. 네, 다. 없다시피 하죠.
예, 줄어든다.
미흡하죠. 예.
세 번째, 지금 우리 그 이 의원님이 얘기하신 것은 장애인 단체에 뭐 관련 그 고용자를 고용을 할 때 실질적으로 장애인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닌 뭔가 다른 루트로 특혜를 가진 사람들을 특혜내서 장애인들을 돌볼 수 있는 사람이 실질적으로 더 채용되지 못하고 있다.
네.
행정복지 누가 위원장이 누구?
박종수 의원.
어?
위원장은 박종수 위원장님.
박중수 위원장님, 요거 세 가지 접수를 해봐요.
예. 차량 예.
저 예산군에다가 저희
차량은 건설교통부요.
산업건설
어? 잠깐만, 그러니까 자, 그러니까 요거 우리 저기도 정리하고, 어?
차량은 산업건설.
국가재산 손실자, 예, 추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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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깐만요. 대장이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할게요. 장애인 단체, 그러니까 장애인 콜택시 등 장애인 교통 편의 시설에 대해서 등록 장애인들이 이용할 수 없을 정도로 비등록 장애인들에게 고령자 등에게 이용권이 확대되면서 등록 장애인들이 실질적으로 활용을 못하고 있다.
예, 예. 사용하는데 불편이 많지.
현재, 예, 제가 이렇게 현재 조례나 관계 법령상 여기
예.
예, 예,
저기 우리 홍수현 비서관도 현행 법령이나 조례상 어떻게 돼 있는지 보고 요거에 대해서 장애인 단체에서 개선을 민원을 들어왔다. 그 검토를 해달라고 해서 예산군에서도 좀 검토를 해주세요.
예, 예.
그건 제가 산재 상간제
아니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답변하지 말고 전체적으로 두 번째 그 장애인 시설에 장애인 단체에 예산이 지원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죠? 그래서 사무장이나 뭐 장애인 시설이 드는데 이에 대해서 장애인 시설의 고용 관련해서 예산군 장애인협회 회장 이진우 이 장애인 단체 협회에서 그 직원 채용 관련해서 그것 좀 하나 이따 복사해 주고 가세요. 이러이러한 그 부자격자를 취업시켰다는 그 저희가 있으니 민원이 있으니 이에 대해서 군에서 그 감독 업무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국비가 지원되니까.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조사를 해달라. 어? 어? 두 번째 민원입니다. 우리 명도환님, 이흥원님, 요거 여기 있으니까 이따 신청서 하세요.
예, 요거
세 번째,
한번 보자.
장애인 복지 시설에 그러니까 등록 장애인과 비등록 장애인, 비장애인의 사무처 운영 현황을 좀 달라 그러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장애인 등록 단체에 장애인 회장님만 하나 장애인이고 그 사무처는 다 비등록 장애인이어서 실질적으로 장애인 업무에 대해서 차질이 있는지 뭐 관련 규정은 어떻게 있는지 이렇게 해서 장애인 업무에 대해서 지금 장애인들이 이게 지금 두 번째 들어온 거거든 우리한테. 두 번째 내가 지금 벌써 제 민원에 두 번째 접수된 거예요. 요거를 그 세 가지를 예산군한테 여기 우리 박종서 의원님도 그걸 해서 저희 우리 의원실에도 답을 달라고 그러고 그거에 대해 현황 파악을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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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장애인이 참여하는 장애인 기관단체가 되게 해주고 비장애인들을 배제할 수 있는 그런 예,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규정과 그냥 무조건 해달라고 쓰고 규정과 실태가 어떻게인지를 파악해보고 개선 사항이 있는지 이렇게 한번 살펴볼게요.
예, 우리, 예, 예, 예.
네네.
놓고 하시고.
그래요.